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필선입니다. 오늘은 빅토리 단체 연습이 있는 날입니다. 오늘 거의 처음으로 9명 다 모이는 날이라서 이렇게 카메라를 켜봤습니다. 2시간 먼저 와서 이렇게 연습을 먼저 합니다. 파이팅! 기초 체력 훈련하고 이제 안무 들어갑니다.
살짝 돌려서. 그렇죠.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피고.
아!
다섯, 여섯, 점프, 빠! 오케이, 지금 바로 가문이. 잘했어요.
잘했어, 잘했어.
오케이, 뒤에.
하나, 둘, 셋.
밀레니엄 걸즈 모여! 드디어 완전체! 드디어 완전체! 드디어 완전체! 빡세게 한번 연습해보겠습니다. 자신 있어, 영순이? 예!
다섯, 여섯.
그다음에 돌려! 미나부터 돌리고 피고 그다음에
시작. 하나, 둘, 셋, 넷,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빨리 서 일곱. 한입 때 하늘 봐요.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이렇게 또 하루가 끝났는데요. <laughs> 오늘 네, 제가 너무 오랜만에 와가지고 친구들의 진도를 따라가지 못한 다음 연습 때는 꼭 따라가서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